네, 녹십자웰빙을 매수 걸어놨고요. 다른 것도 좀 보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녹십자웰빙 매수 체결됐고요. 아씨, 체결되자마자 거의 3% 가까이 빠졌죠. 참. 여기서 일단 또 시장가 매도 나왔죠. 일단 손절하겠습니다. 허매도가 지금 빠지긴 했는데 살짝 반등 줄 때 손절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제대로 걸렸네요. 12,950원에 일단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절반 매도했고요. 나머지는 13,000원까지 보고, 아, 또 시장가 매도 나왔죠. 13,000원에 매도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우리기술투자 매수 걸어놨고요. 11,050원 체결됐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950원에도 걸어놨거든요. 바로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체결됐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지금 한 300 정도 매수했고요. 바로 강하게 반등 안 나오면은 정리하겠습니다. 11,000원 기준으로 지금 매수가 들어간 거라 계속 11,000원 리필되죠. 좀 강한 매수세가 필요합니다. 네, 뚫었고요. 매도하겠습니다. 시원하게 뚫어야 되는데 한 칸 겨우 뚫은 상황이라 역시 잘 정리했네요.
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상한가 한 번 풀리고 두 번 풀릴 때 네, 매수 걸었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
이번에도 풀리면서 체결됐죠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바로 매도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KEC 정리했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
다시 매수 걸었고, 취소하겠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
네, 장 마감된 지 좀 한참 지났는데 마무리를 이제 하게 됐습니다. 오늘 저는 영상에 보신 것처럼 녹십자 웰빙을 매수 걸어 놨는데 여기서 그냥 폭포수 나올 때 매수 체결이 되면서 체결되자마자 한 마이너스 3% 가까이 찍혔다가 살짝 반등 줄 때 나왔고요. 이렇게. 그리고 그 후에는 뭐 매매할 종목이 거의 안 보여가지고 그냥 짧게 짧게 들어가서 짧게 짧게 먹고 나온 게 나와가지고 어쨌든 손실은 다 복구 시켜 놨고요. 그리고 또 애증의 뉴파워프라즈마, 이 종목 오늘 움직임은 그냥 평범했습니다. 하도 세력이 무섭게 하니까 기관, 외인이랑 기관도 눈치를 보는 느낌이에요. 요즘. 이날 들어와서 막 들어왔다가 지난 금요일에 이렇게 털렸죠. 저는 좋게 생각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당하니까 오늘 외국인 프로그램이 여기서 한번 쭉 샀거든요. 근데 딱 이쪽 세력이 이렇게 호가를 매도를 쫙 물량 쌓으면서 틀어막으니까 다시 이렇게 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이제 큰 저항이 없었죠. 외국인도 포기했다는 듯이 그냥 프로그램이 약간 매수 들어오면서 올리지는 못하고 계속 이 상태를 횡보하다가 좀 밑으로 내려가면서 저점 근처에서 끝나긴 했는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게 보고요. 일단은 이렇게 유지하다가 한번 그냥 터지길 기다려야죠. 오늘 뭐 거래량도 대금도 한 94억 밖에 안 터졌고 확 줄었죠. 금요일에 거의 1000만 주 가까이 나는데 오늘 120만 주. 거의 뭐 한 8분의 1, 9분, 8분의 1 정도 줄었는데, 아무튼 거래량이 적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세력이 받아먹을 물량도 얼마 안 남았다 싶어 좋게 보고 있고요. 계속 그냥 보다가 추매를 상황 봐서 적절한 타이밍에 추매를 해가지고 좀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손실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